있습니다.
황동현의 시선집중과 함께하고 계시는 지금 시각 여덟 시 이십, 여덟 시 십이 분 오십 초 지나고 있습니다. 많은 말기 암 환자들 사이에서 품귀 현상이 일어날 정도로 이 펜벤다졸의 암 치료 효과에 대해서 관심들이 높습니다. 의사와 약사 등 진료 전문가들은 사람을 대상으로 임상 실험이 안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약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요. 개구충제인 펜벤다졸에 대한 전문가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조선대학교 병원 종양혈액내과 박상곤 교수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조선대학교 종양내과 박상곤입니다.
네, 이 암 환자들 사이에서 이 펜벤다졸에 대한 그 관심들이 굉장히 높은 것 같은데요. 병원에서 진료를 하시면서 이런 분위기가 읽혀지십니까?
네, 좀 한마디로 광풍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요즘 너무 많은 사람들이 질문을 해가지고 처음에는 하나하나씩 설명을 해드렸는데 요즘은 좀 힘들어서 유인물을 하나 만들까 하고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많은 분들의 관심이 있다라는 것은 이 약을 통해서 지금 뭐 유튜브나 이런 데서 치료 효과를 봤다라는 이야기들이 퍼지면서 이 지푸라기라도 잡을 상황에 있는 환자들로서는 어쩔 수 없는 또 그런 분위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사실 지금 그 이런 강아지 구충제인 펜벤다졸의 암 치료 열풍이 분 것은 그 미국 암 환자가 지금 유튜브에 펜벤다졸 구충제를 복용한 뒤에 암이 완치됐다는 사연을 올리고 나서인데요.
네.
이제 그는 그 블로그에 펜벤다졸 복용하고 암 완치에 대한 자신의 경험담을 삼 년 새에 올렸고요.
네.
이것을 본 우리나라 암 환자들이 어, 기적의 신약이라고 이렇게 다 퍼지면서 갑자기 논란이 확산됐는데 여기에 많은 의사들까지 펜벤다졸에 대해서 계속 물어보고 또 사용을 고려한다는 뭐 이런 것 때문에 이런 게 지금 논란의 문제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 이 개구충제로 알려진 펜벤다졸 어떤 약입니까?
사실 펜벤다졸은 개나 고양이의 회충, 요충을 잡는 데 쓰이는 동물 전용 구충제인데요.
네. 네.
어, 약은 뭐 한국, 미국 모두 동물용으로만 허가를 받은 상태입니다.
네.
근데 이제 사실 사람에게도 허가된 뭐 아시다시피 딱 하나의 구충제에 있는 메벤다졸, 알벤다졸 이것과 사실은 같은 계열의 약제이죠.
네. 음, 같은 계절 계열의 약제란 말씀하셨는데 그렇다면 성분을 좀 알려주세요. 지금 결국은 이 성분이 중요할 것 같은데 펜벤다졸이 갖고 있는 이 약이 갖고 있는 성분들은 어떤 겁니까?
예. 예, 이 펜벤다졸이나 그 사람에 쓰는 메벤다졸, 알벤다졸 모두 벤조이미다졸계라는 구충제인데요.
네.
효과를 발휘한 원리는 기생충의 피부와 장 상피에 있는 미세소관 단백질이라는 것을 형성을 억제해서 이 약을 먹으면 기생충의 세포들에 침투하고 그래서 기생충의 미세소관 세포 분열을 억제하여 그런 기생충이 결국 죽게 되는 이런 원리입니다.
음, 네. 실제 항암 효과, 치료 효과가 있는 겁니까? 이 암에 있어서?
이게 좀 애매한 질문인데요.
네.
사실 이제 실험실적 연구 결과에 따르면 같은 기전인 미세소관 세포 분열 억제제를 사용하면 기생충의 세포가 죽는 것 같이 암세포주에도 투여하면 같이 죽기는 합니다.
네. 음.
그리고 실제로 이런 실험실적 항암 효과는 펜벤다졸뿐만 아니라 인간 기생충약인 알벤다졸, 메벤다졸도 한 이십여 년 전부터 여러 연구 보고는 있습니다.
네.
다만 여기 유튜브에서 말했던 항암 효과가 있다고 이렇게 근거로 제시한 네이처 논문은 저희가 아는 그 엄청난 네이처지가 아니고요.
네. 네.
거기에 좀 한 단계 낮은 그 자매지고요. 또 내용을 자세히 읽어보면 또 동물 실험에서 항암 효과를 보이고 있고 미세소관 세포 분열 억제제 기전으로 추후에 연구해 볼 가치가 있다, 이 정도입니다.
네. 음.
그래서 관건은 펜벤다졸의 항암 효과가 정말 지금까지 존재하지 않았던 획기적인 기적의 신약이냐가 문제인데요.
음. 네.
사실 미세소관 세포 분열 억제제, 즉 우리는 저희는 이제 microtubule 계열 항암제라 그러는데 보통은 혈액암에 많이 쓰이는 뭐 빈크리스틴, 빈브리스틴, 뭐 유방암에 지금 상당히 많이 쓰이는 탁산계 항암제가 같은 계열의 항암제입니다.
네.
이런 항암제는 이미 이십 년 이상 사용되고 있고요.
네.
사실 보면 이런 항암제보다 펜벤다졸이 얼마나 항암 효과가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관건인데 현재 인간에 대한 연구가 아예 없다 보니 얼마나 먹어야 암이 죽을지 실제 암이 죽기나 할지조차 확정이 안 돼 있는 거죠.
네. 네.
즉 몇 알을 먹어야 암이 죽을지 아무도 모르는 상태이고 그렇다고 많이 먹으면 어떤 부작용이 나타날지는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항암 효과는 실험실적으로는 있지만 인간에 대한 효과는 데이터는 전혀 없고요.
네. 네. 네.
제 생각에는 아마 개발된다고 해도 기존의 약보다는 항암 효과가 못할 가능성이 훨씬 더 많고 부작용은 전혀 몰라서 기적의 신약은 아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 네. 이 편면 그 환자분들 입장으로서는 정말 그 굉장히 벼랑 끝에 몰린 그런 입장이시기 때문에 효과만 있다고 이야기가 나오면 또 그렇게 몰릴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관계 기관 또 의료기관에서 정확한 정보를 줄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전에 이 펜벤다졸의 그러면 항암 효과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 연구들이 지속적으로 돼 있었나요?
네네. 네네.
아니면 이런 광풍이 불기 전까지는 그렇게 큰 깊은 연구가 없었나요?
오, 어, 이전에는 그 실험실적 연구로 그 펜벤다졸과 알벤다졸이 어떤 효과가 있을 것이다 하고는 나와 있지만 아마 거기에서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연구가 안 된 걸 보면 아마 연구 데이터는 많이 부족한 걸로 좀 생각이 되고요.
네. 네. 네.
사실 사람에게 의학적으로 효과가 있으려면 이렇게 그 사람 그 용량을 결정하는 일상 연구, 효과를 살피는 이상 연구, 그 다음에 기존 연구와 비교하는 삼상 연구를 통과한 뒤에 그 이 각국의 식약청에서 또 부작용이 심각한 게 없는지 효과가 있는지 전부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요.
네.
이제 아직 그런 복잡하고 혹독한 검증을 아직 마치지 않았다 그러면 펜벤다졸은 지금 현재 사람들이 먹으면 안 되는 약같이 생각이 됩니다.
네. 음. 현장에서 이렇게 환자분들께서 물어오실 때 우리 선생님께서도 방금 말씀하셨던 그 이야기를 하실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어떻게 이야기를 해주십니까?
사실은 많은 분들이 이렇게 지푸라기를 잡는 심정으로 혹시 모르니 한번 써보고 있다.
네.
아니면 저한테는 뭐 심지어 완치할 자신 없으면서 못 쓰게 하냐고 자꾸 그러는데요.
네네.
사실 문제는 유튜브의 내용인데요.
네.
유튜브에 어, 분명히 뭐 거기서 어, 효과는 확실한데 뭐 제약회사나 의사들이 경제성이 안 돼서 안 만드는 거다. 뭐 이렇게 즉 의사나 정부 제약회사를 굉장히 불신하게 만드는 내용이고 실제로 이거는 그 의사가 그랬는지는 유튜브가 주장하는 내용이고요.
음. 네.
하나 또 엄밀히 말하면 기전적으로 펜벤다졸이 항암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 효과는 저희가 흔히 말하는 머리가 빠지고 이렇게 엄청 힘들다는 저희 항암제랑 같은 기전입니다.
네. 네.
그러면 이 항암제를 효과를 보려면 암이 굉장히 빨리 자라는 세포여서 많은 양을 내야 되고 그렇게 되면 부작용도 늘어나고요.
음. 네. 네.
반대로 따지면 부작용이 없을 정도로 낮은 용량을 복용하면 효과는 없을 건데요.
치료 효과 없을 것이고요.
네네.
음.
근데 부작용이 없다고 복용하다가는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표준 약제와 좀 상호작용을 일으켜가지고 좀 효과를 떨어뜨리고 부작용을 증가시켜서 부정적인 효과를 보게 되니까 저희가 이제 펜벤다졸을 먹지 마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네. 네. 다른 장기에 또 그 악영향을 줄 수도 있는 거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들어보니까 결국은 어느 정도 약이라는 것은 결국은 모든 약들은 긍정적인 효과와 또 부작용이 함께 존재하기 때문에 부작용까지도 충분히 컨트롤할 수 있는 연구와 그다음에 전문가의 어떤 그 처방 이런 것 가운데서 이런 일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다는 말씀으로 들리네요, 교수님.
네네네, 그게 포인트입니다.
네. 과거에도 이런 그 특히 그 암을 치료하는 약제들 가지고 여러 논란들이 많이 있어 왔죠. 어떻습니까?
네, 사실은 매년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대체의학적인 굉장히 많은 약들이 매년 바뀌고 있는데 올해 펜벤다졸은 약간 다른 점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전에는 어떤 약제를 팔기 위한 거짓 정보를 뿌렸는데 이번에는 펜벤다졸 유튜브 같은 에스엔에스를 타고 보니까 이제 좋아요 같은 걸 막 올리기 위해서 특이한 방향으로 폭풍적으로 번지는 것이 조금 이전과는 좀 다른 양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많은 사람들이 정말 환자분들께서 또 환자분 가족들께서 이 상황이 혼란스러우실 것 같아요. 이런 경우에 가장 합리적으로 행동하는 그런 어떤 그 지침 또는 그 방법에 대해서 전문가분들께서 좀 정리해주고 이해시켜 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 이야기 좀 해주십시오. 이 혼란들을 환자들이 어떻게 대응하는 게 적절할까요?
네, 이제 어, 가장 문제는 펜벤다졸 열풍에 휩쓸려서 정상적인 치료로 좋아질 환자들마저 치료를 중단하고 기회를 놓치는 게 문제인데요.
네.
뭐 효과는 둘째치고라도 사람에게 위해를 끼치는지 밝혀지지 않는 약을 먹는 것은 굉장히 무모한 도전이고요.
네.
그다음에 사람들이 셀프 임상을 많이 하고 효과가 있다고 말을 하는데 저희 생각에는 위약 효과라고 좀 더 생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지금 많은 종양 전문의들이 궁극의 암 치료를 찾기 위해서 연구 중인데 꼭 실제로는 지금 굉장히 많은 표적항암제나 면역항암제 신약이 있거든요.
네.
네, 이런 경우에는 종양 전문의를 믿고 상의한 뒤에 가장 적절한 치료법에 열중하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네, 이런 혼란, 지금 광풍이라는 표현도 쓰셨는데 이런 상황에서 이 의료계 의사분들의 입장들 뭐 또 있게 있으시고 또 그런 것을 개인적으로 직접 환자에게 정보를 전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표준 어떤 이것을 대체하는 방법, 이것을 좀 정부, 보건복지부 차원에서 좀 정확한 정보를 좀 정리해서 환자분들께 알리는 이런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네, 아마 이번에는 이렇게 에스엔에스를 타고 이제 폭풍적으로 퍼지고 있었는데 저희 식약청이나 의사 전문단체에서 조금 미흡하게 대응했던 것 같기도 하고요. 처음부터 이제 복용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을 같은 방법으로 에스엔에스나 이런, 이런 방법으로 적극적으로 홍보를 했어야 되는데 이런 게 조금 미흡했던 것 같기도 하고 사실 저희 종양 전문의도 암 환자들에게 좀 고충을 좀 듣고 이렇게 좀 잘 설명했어야 되는데 아시다시피 저희 의료나 우리나라 의료 현실상 충분한 설명을 좀 하지 못했던 이런 이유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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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지만 요즘에 좀 지속적으로 대국민 홍보하고 계시니까 좀, 좀 청취하시는 분들도 암 치료에 대해서 전문가들에게 충분히 상의하고 적절한 치료를 하는 것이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네. 네, 교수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함께 조선대학교 병원 종양혈액내과 박상곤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난 보토보토 조종면허 따러 나주로.